제가 이거 나오니까 두 번째 수를 이렇게 두셨거든요. 인공지능은 이거를 초가 일 점 정도, 아, 한이 일 점 정도 앞선다고 얘기하네요. 왔을 때 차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먹었고, 요, 이 상이 나왔을 때 이 부분을 지금 공략을 한단 말이야. 아, 여기서 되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 장기 쪽에는 많이 도와주시는 형님입니다. 자, 이번엔 후수양 귀마를, 아, 선수양 귀마를 상대를 해볼게요. 마 나가고, 아까 뒀던 거 그대로 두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어, 양찾기를 열어요? 어, 가운데, 아, 이거, 나 이것도 대회에서 뒀었는데? 중국분하고. 가운데 달라고 하면 주고 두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먹고. 그럼 일단 이쪽에서 구멍이 나거든요. 어떻게 두는 거였더라? 장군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이쪽 막아 나가면, 아, 상이 이렇게 나가는 거였나? 줄 건 주면서 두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기억에. 이제 줄 건 주면서 둬야겠죠? 아, 잠깐만요. 그러면 찾기를 열고 상을 달라고 간다. 나온다. 어, 일단은 뭐 찾기를 열고, 아, 여기에 그냥 주고 둘게요. 아, 이거 다시 한번 봐야겠다. 차가 일단 나갈게요. 이거 먹겠지. 그러면 이걸 잡고, 이걸 잡아야 되나? 다음에 대충 이렇게 두면은 수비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상이 나왔을 때 이쪽이 좀 약한 것 같다. 그러면 먹고 먹고, 지금 마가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먹, 먹고 먹을 때 먹고, 뭐 그냥 마가 나오죠. 이 자리 차지하겠다. 병 하나 주고 두겠습니다. 어, 이러면 사 올리면 되고, 포가 만약에 이렇게 넘는다면은 어? 이 자리 가서 대하자고 하면 되겠네요. 잡고 일단 이거 살려야 되니까 이걸 올리는 수가 된다면 올린다. 장군 친다. 어? 한번 더, 더 볼게요. 이거 올리겠죠? 말을 이 정도로 피해갖고 둘 건데 그때 장군을 치나? 일단 포를 어떻게 둘지 볼게요. 여기 장군이 조금 무서울 테고, 자, 지금은 이쪽으로 와서 달라고 하면 궁이 안쪽으로 못 들어가니까 어, 이렇게 둬도 뭐 해, 해결책은 없죠. 살을 올리고 요게 맞는지 이것도 한번 볼게요. 좀 특이한 양귀마라서 이게 제가 중국 분하고 둘 때 한번 첫 판에서 이걸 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두시는 분을 만나갖고 좀 깜짝 놀랐었고, 보통은 처음에 어, 선수 잡고 아 이렇게 뭘 무언가 주고 주면서 두는 공격법들은 항상 좀 결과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막, 막을 길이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졸은 못 살릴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보셔야죠. 아, 골로 온다. 잡고 포로 여기를 때리겠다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요렇게 장군 치면은 어차피 안으로 못 들어온단 말이야. 아, 잠깐만요. 마장을 치면 위로 온다. 또 마장을 치면 밑으로 간다. 아, 일단은 뭐 이거 잡을까요? 마 잡고 돌아오면 궁을 틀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두면 되고, 다음 수에 이제 이 장군의 외통 나오거든요. 살을 닫아도 안 되네. 가운데를 뭘 잡아야 돼요. 근데 뭐 잡을 게 없네. 면상! 면상까지는 좋네. 아, 여기야 이렇게 막으면 되고. 야, 그러면 또 이렇게 와서 마 달라고 하죠. 일단 뭐 장군 치려고 왔으니까 장군 칠 거예요. 아, 이렇게는 못 오지. 요 장군이 있으니까. 올 수 있는 데가 하나, 둘인데 여기는 안 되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상이 여기, 차가 여기 오면 이상은 못 나오니까 이렇게 두면 되고. 아, 요렇게, 요렇게 둘 수도 있나? 아, 형님 후원 감사합니다.
헤비비케이 이만 오천 원, 어스 십구 점 구구 달러.
어, 어떻게 두지? 아, 그러면 여기서는 답이 궁을 틀면은 여기 오면서 또 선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로 막았을 때 차가 말을 잡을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일단 요렇게 막고요. 그리고 나서 입궁수 같은 경우는 일단 안 되잖아. 여기 왔을 때 무한장군이 아마 치, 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운데는 이 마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선택지가 어디 있을까? 아, 그럼 일단 잡고. 아, 저요? 저 누구 좋아하지? 이렇게 그냥 노래 즐겨 듣는 게 거의 없어요.
자, 다음 수에 이제 움직이면서 외통이니까 뭐 단수라서 상대분이 여기서 외통을 만들지 못하면 장기는 끝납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뭐 어떻게 둘까? 차를 잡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굳이 그냥 이렇게 두면 멱을 막을 게 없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명문 클랜이었구나. 자, 상대분이 공격한 거 한번 봐볼게요. 첫 수 잘 두셨고, 제가 이거 나오니까 두 번째 수를 이렇게 두셨거든요. 그러면 인공지능은 이거를 초가 일 점 정도, 아, 한이 일 점 정도 앞선다고 얘기하네요. 왔을 때 차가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먹었고, 요, 이 상이 나왔을 때 이 부분을 지금 공략을 한단 말이야. 아, 여기서 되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 이걸 올리는 거네요. 그러면 그때 만약에 이 정도로 오면은 이렇게 오면 되고, 그러면 한번 들렸다가 공격을 하면, 여기를 들리면, 어? 비치 라이츠? 뭐야, 이거 뭔 수야? 여기서 인공지능이 보는 수 찾는 분. 찾는 분한테 뭐 드려야 되나? 자, 요렇게 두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둘까요? 이걸 먹으면, 아, 먹으면 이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못 먹네? 못 먹고 이렇게 피해야 되네? 그때 이렇게 수비가 가능하네? 다시 오면, 아, 그러면 다시 이렇게 둬야 되네? 다시 왔을 때는. 아, 이거는 지금 인공지능은 왔다 갔다는 자기가 점수 이기고 있으니까 한해서 두, 충분히 둘 수 있다고 얘기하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둬볼까요? 쫓아볼까? 그러면 뭐 이런 데 오면은 피하면 되고, 만약에 이런 데 오면 이것도 이렇게 닫으면 되고, 이런 데 오면은 그래도 이렇게 두면 되고, 여기는 못 오죠? 못 오니까 이렇게 두고, 뭐 이런 게 올라오면, 아, 잠깐만, 뭐 지금 누르는 수가 있어서 안 됐고, 그래서 이걸 차가 이걸 못 먹는 거고, 그래서 올라오면 상이 나아가고, 이러면 그냥 졸 먹고 계속 좀 둘 수 있네. 이쪽으로 왔을 때 장군을 치면 명군을 하면 여기서도 이걸 그냥, 아, 어차피 못 먹으니까 여기를 자, 때려라. 잡으면 근데 이렇게 그러면 피해야 되잖아. 어디로 가? 이렇게 피하면 아, 이런 식으로 장기를 두면 되네요. 와우. 일단 포인트가 되는 수는 가운데 잡고 이제 삼까지 나와서 세팅을 하면은 왼쪽을 공격하려고 세팅을 하면 이 가운데 쪽을 올려라. 가운데 병을 올려라. 이렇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죠.